부엉부엉 부엉이 책 읽기 하늘땅 별땅 세계명작 시리즈 백조왕자 안데르센 원작 지오바니 만나 그림 오희 옮김. 옛날 어느 큰 성에 엘리사 공주와 열한 명의 오빠들이 있었어요. 왕비가 병으로 죽자 왕은 새 왕비를 맞이하였어요. 그런데 그 왕비는 못된 마녀였어요. 왕자들과 엘리사를 쫓아내야지. 새 왕비는 왕자들에게 마법을 걸어 백조로 만들어버렸어요. 엘리사도 시골 농부의 집으로 쫓겨났지요. 열다섯 살이 되어 엘리사가 성으로 돌아왔지만 오빠들의 소식은 알 수 없었어요. 새 왕비는 여전히 엘리사를 쫓아낼 궁리만 했어요. 두꺼비 세 마리로 엘리사에게 못된 마법을 걸려고 했지만 엘리사에게는 통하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새 왕비가 엘리사의 얼굴에 썩은 호두기름을 바르고 머리카락도 헝클어뜨려 놓았어요. 왕이 엘리사를 알아보지 못하게 해서 쫓아내려고요. 결국 엘리사는 성에서 쫓겨났어요. 더러워진 몸을 씻으러 호숫가로 간 엘리사는 우연히 한 할머니를 만났어요. 할머니, 혹시 열한 명의 왕자님은 못 보셨나요? 그러자 할머니가 대답했어요. 왕관을 쓴 열한 마리 백조는 봤지. 강이 바다와 만나는 곳에 가면 있단다. 엘리사는 서둘러 할머니가 가르쳐준 곳으로 갔어요. 그곳엔 정말로 열한 마리 백조들이 있었어요. 해가 지자 백조들이 모두 왕자들로 변했어요. 오빠들 너무 보고 싶었어요. 엘리사, 우린 새 왕비의 마법에 걸려 백조가 됐어. 하지만 해가 지면 다시 사람이 될 수 있단다. 왕자들은 그물에 엘리사를 태우고 하늘을 날아갔어요. 내려앉은 곳은 어느 멋진 동굴 앞이었어요. 엘리사, 여기가 우리가 사는 곳이야. 그날 밤 엘리사는 오랜만에 편히 잠들 수 있었어요. 그런데 꿈속에서 어떤 할머니가 나타났어요. 바로 숲에서 만났던 그 할머니였지요. 무덤가에 있는 쐐기풀로 옷을 만들어 던지면 오빠들의 마법이 풀린단다. 하지만 옷을 다 만들 때까지 절대 말을 하면 안 된다.
엘리사는 깜짝 놀라 꿈에서 깼어요. 그 후 엘리사는 말없이 해가 뜨면 쐐기풀을 뜯었고 해가 지면 오빠들의 옷을 짰어요. 그러던 어느 날 동굴 앞에 낯선 사람이 나타났어요. 나는 이 나라 왕인데 아가씨는 누구시오? 하지만 엘리사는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아름다운 아가씨를 이런 동굴에서 혼자 살게 할 수는 없소. 왕은 엘리사를 성으로 데려가 왕비로 삼으려고 했어요. 그러자 대주교가 반대하고 나섰어요. 폐하, 저 아가씨는 밤마다 마녀들이 만지는 쐐기풀로 옷을 짜고 있습니다. 마녀님이 분명합니다. 결혼을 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왕은 대주교와 신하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결국 엘리사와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옷을 짜는 쐐기풀이 다 떨어졌어요. 엘리사는 풀을 뜯기 위해 무덤가로 갔어요. 무덤가에는 마침 마녀들이 모임을 열고 있었어요. 음, 생각대로 마녀가 틀림없어. 대주교가 숨어서 엘리사를 엿보고 있었지요. 대주교는 당장 왕에게 달려갔어요. 폐하, 제 눈으로 똑똑히 보고 왔습니다. 왕비가 마녀라니 믿을 수 없군. 왕은 차츰 엘리사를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엘리사는 왕에게 모두 털어놓고 싶었지만 옷을 다 짤 때까지는 말을 할 수가 없었지요. 쐐기풀이 떨어지자 엘리사는 또 무덤가로 갔어요. 무덤가에는 여전히 마녀들이 모여 있었지요. 폐하, 보십시오. 마녀가 분명합니다. 왕과 대주교가 엘리사의 뒤를 몰래 따라왔어요. 결국 엘리사는 감옥에 갇혔어요. 엘리사는 감옥에 갇혀서도 계속해서 옷을 짰어요. 다음날 대주교가 병사들에게 명령했어요. 저 마녀를 화형에 처하라! 병사들이 엘리사를 나무더미 위로 데려갔어요. 엘리사는 다 만든 옷을 가슴에 꼭 안고 있었어요. 나무더미에 불을 붙이려는 순간 하늘에서 백조들이 날아왔어요. 바로 그때 엘리사는 안고 있던 열한 벌의 옷을 공중에 던졌어요.
백조들은 순식간에 왕자들로 변했어요. 왕자들은 재빨리 엘리사를 구해냈어요. 폐하, 동생은 이웃나라 공주 엘리사입니다. 우린 새 왕비의 마법에 걸린 왕자들이고요. 왕은 모든 얘기를 듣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 후로 왕은 엘리사를 더욱 사랑하게 되었고 엘리사는 왕과 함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끝!